짠! 가방을 바꿨어요. 예전에 쓰던 가방이 너무 낡아가지고 이렇게 바꿨습니다. 오리발도 넉넉하게 들어가고 옆에 스킨로션 넣을 수 있는 주머니도 따로 있어요. 아후! 지금 읽는 책은 요거. 제가 이번에 새로운 트레바리를 들어가게 됐는데 그래서 요거를 읽으라고 지정해 주셨는데 이게 꽤 오래전에 절판된 책이에요. 그래서 진짜 어렵게 중고로 구해서 이게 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음. 그래서 이거를 본 후엔 꼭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. 코트 입어주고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.
생기면 검사 받아본다고.
패스트푸드 치킨이 삼십 초 만에 나왔어요.
필수라는데 그래도 아직 젊으니까 별생각 없이.
잘 먹겠습니다.
네. 뭐 해도 돼? 근데 감사하는 사람이랑 형이랑 같이 일할 거 없잖아.
우와.
얘가 제일 잘 폈어. 팝콘이다, 팝콘. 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뭐야.
씨이오님, 마이크로픽스 씨이오님.
예. 당황스럽다.
<laughs> 저희 과 출신 C, 유일한 씨이오.
와.
<laughs>
태호는 씨이오는 아니었나?
아, 씨이오는 아니지, 걔는. 그렇지.
저희, 저희 과 출신의 에브리타임 씨이오가 있어요.
씨이오 아닌데.
씨에스오, 씨에스오.
씨에스오? <laughs>
오늘 만나러 간대. 같이 따라가서 찍고 와서.
어? 같이 따라올래?
어?
민규 형이랑 태호랑 만나기로 했거든.
진짜?
어.
<laughs>
민규 형이 브이씨잖아.
어.
어.
아, 오, 오랜만에 인사하러 가겠다.
그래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주제를 정해야지, 주제를.
근데 뭔가 재밌어 보여. 흥미로워 보여. 나중에 exit하고 취미생활? 뭐 <laughs> 한번 해보고 싶다.
엑시 백억 하시, 백억으로 exit 하실.
아니야, 백억으로 하면은 천억 value로 exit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, 실수령은 비밀인 걸로.
천억 value로? 응.
<laughs>
<laughs> 와, 천억, 나도 천억 있으면 좋겠다.
근데 전 청포도 케일 주스로 할게요.
어딨어, 그게?
착즙 주스.
착즙 주스? 어, 저도 청포도 케이크 <laughs> 건강한 걸로.
건강한 거 먹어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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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겠습니다, 대표님. <laughs>
그, 딱 코엑스 에이비씨디 홀 중에 D홀만 해요.
오, 케일.
근데 조그맣고. 그래서 변리사는 참 좋은 게, 좀 시간을 좀 자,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. 요새는 일 인 창업 많이 solopreneur라고 하잖아.
변리사들이 또 이렇게 막 창업한 사람들 많이 만나다 보니까 한 주머니를 항상 이렇게 생각해놓더라고.
음,
이 본업을 하는 걸로. 아예 그냥 어떤 아이템을 해가지고 창업하는 사람들 꽤 많아.
음. 그럴 수밖에 없어. 할 게 아직도 많이 있기도 하고.
아, 뭘 해야 되지? 뭘 팔지?
있었지. 그때,
안녕! <laughs> 오랜만이다.
그래.
한 십 년 만이다, 십 년.
십 년이 뭐야?
십 년이 더 됐지.
십오 년 넘은 거지.
이렇게 창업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, 진짜.
난 얘가 더 큰 게 더 신기하다.
<laughs> 서로서로 보면 신기해.
뭐라고? 아, 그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피곤하겠다.
<laughs> 에브리타임 창업주를 만났습니다.
훌륭하게 사는.
<laughs> 궁금한 게 어쨌든 이게 어플을 만들고 커뮤니티라는 건 사람을 끌어모아야 되잖아. 이게 막 들어오게 된 이게 계기? 아니 마케팅 방법이 있었어?
그러니까 커뮤니티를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시간표 짤 때 이제 귀찮으니까 꼭 들어야 되는 뭐 필수 과목이랑 선택 과목이랑 뭐 공강 이런 조건들 넣으면 경우의 수 조합해주는 유틸리티를 만들었는데 그걸 이천십 년에 웹 서비스로 에브리타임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만든 거. 이천십일 년에 iOS 안드로이드 앱 냈는데 모바일 생태계가 태동기니까 기회가 많았던 거고, 지금 익히 아는 서비스 중에 당근 정도 말고는 잘 된 것들은 그 당시에 만들어진 것들이 되게 많고, 일찍 시작한 게 운이 좋았던 거고. 근데 어쨌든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유틸리티로 그냥 되게 뾰족하게 학생들이 페인 포인트를 갖고 있는 거를,
아니야.
다른 뭐 마케팅의 수단이 있었던 게 아니고 그 어플의 유틸리티 기능 자체가 인기가 많아져서.
결국 사람을 모으려면은 어떤 기능이 있어요. 사람들이 좋아하는 기능이 있어요.
애들은 모바일로 하는 게 더 익숙하고 편한데 학교는 사실 예산이 계속 줄어드니까 굳이 모바일로 잘 만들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고, 어쨌든 시간표를 짜는 데 있어서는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거를 이제 해결을 했던 거고, 그래서 paid 마케팅을 안 하고도 이제 신학기면은 항상 신입생들이 들어오고, 이제 이십 개, 사십 개, 팔십 개 이렇게 매 학기 지원하는 학교 늘리면서 이제 거의 십팔 년, 십구 년부터는 전국의 애들 다 쓰고,
와, 잘
학교별로 어느 정도 이제 전체 인원 대비 일정 임계치를 넘으면 커뮤니티가 활발해지고, 큰 이런 공감대나 신뢰 기반인데, 익명이라는 특성이 또 발화 자체는 되게 쉽게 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, 그러니까 사람들이 필요로 한 걸 만들면,
성공한 씨이오의 마인드는 다르고 저걸 먼저 해야 되는데 우린 계속 막 아, 어떻게 사람들을 모으지? <laughs> 이거만 생각하고 있으니까.
아, 사무실에서 하는 거라 그랬지? 가자.
그래, 올라가자, 그럼. 구경도 하고.
오. 안녕.
안녕하세요.
어.
아, 우리 회의하는 척 하려고 가져온 거 아니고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우리 올라오면서 사담을 나누기에 적합한가. <laughs> 여기 지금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, 어.
그 모임 있다며. 나도 껴줘, 모임.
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여기 총무, <laughs> 너 총무,
그러니까 너도, 너, 너 입장에서 좋지.
좋지.
영업, 영업 이런 걸로.
그러니까.
창업하셔야 돼요.
저요? 개업은 안 되나요? <laughs>
개인 사업자라고 해.
개인 사업자.
유튜브로 조금.
아이고, 되게 신경 쓰인다.
몰랐네. 찍고 있는 거야, 근데 이거?
음.
아, 그래?
말해, 내가 편, 편집 다 할 거야.
음.
<laughs> 다 못 보내, 어차피.
아, 녹화하고 있는 거야?
응.
그러니까 사실 전문가 때가 흔히 많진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.
아, 근데 구조적으로 저거를 해상도를 높이면
재밌다, 재밌다.
이렇게 틀어놓고 하다가 제가 알아서 편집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이게 아이폰을 뭔가 직접 이렇게 저는 처음 봐요. 이렇게 유튜브. 저 유튜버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신기하다.
근데 그거는 사실 어쨌든 브랜드에서 그 마케팅비로 그냥 편집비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앵무새는 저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 아, 저는 너무 키우고 싶은데 오래 살잖아요. 오십 년.
아, 진짜 오래 산다.
어, 그래서 너무 고민돼요. 막 누가 내가 더 먼저 죽을 것 같으니까 얘를 누가 케어해줘야 되나.
아,
키우다가 못 키우는
집에 왔습니다. 짜잔. 어, 저 맞아요. 저 거실 바꿨어요. 이렇게 짜잔. 이렇게 매트 샀습니다. 배치해가지고 좀 넓어졌죠? 확실히? 확실히 넓어졌어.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엠비티아이를 검사를 하면은 E가 나오긴 하는데 오십오 대 사십오로 I도 반반이 있거든요. 처음 어디서 누군가랑 모르는 사람이랑 막 스몰 토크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기가 빨리는 거예요. 하지만 해야죠. 하지만 해야죠. 변리사 영업은 별거 없고 사람 만나기. <laughs> 사람 만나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 사람을 많이 만나고 오는 날이에요. 일단 씻고 원래 바로 잘랬는데 이게 이렇게 힘든 날에는 꼭 뭔가 보상을 찾게 되더라고요. 스킨케어 끝났으니까 음, 와인 한 잔 마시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먹고 잘 겁니다. 요게 지금 제가 진짜 강추하는 와인인데요. 제가 화이트를 좀 좋아하거든요. 싸길래 한 병 사서 먹었다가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과일의 상큼한 향이 나되 또 달지는 않고 여름에 어울리는 와인. 여름에 칠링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그런 와인인데 먹고 너무 맛있어서 다섯 병을 샀어요. <laughs> 다섯 병 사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렇게 칠링한 다음에 한 잔씩 먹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짠! 짠 하실까요? 짠! 진짜 너무 맛있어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구천구백 원이에요. 너무 싸지 않아요? 전 기안장이 진짜 요즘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대단한 것 같아, 보면. 그래서 기안장 새롭게 나왔길래 사 화부터 보고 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녕.
오늘 우리 일을 시켰습니다. H.
괜찮아, 어때, 맛은?
그때 손님한테 손으로 밥을 먹으라 할 수 있지.
그치? 야, 아빠도 맛있냐, 이게?
진짜 대단한 것 같아.
그건 믿어지면 안 되는데.
응? 진도?